안녕하세요, 유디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Tj 변신이 있는 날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변을 뽑을 수 있는 TJ가 있고요. 우리 형님들 아침부터 좋은 일들이 많았나요? 저도 오늘은 조금 운이 좋은 것 같아서 일단 전변 드슬 한번 가보겠습니다. 드슬을 가고 나머지는 제가 없는 걸로 군토 조우, 그 다음에 진데레, 로즈마리 정도, 로즈마리, 발키리, 이 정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 방에 떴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 한 방에 가봅시다. Tj 나의 운을 고! 번개! 와, 씨! 야, 욕 나올 뻔했어! 와! <laughs> 드슬 하나 갖고 갑니다, 형님들. 와, 저도 드디어 드슬 법사가 됐습니다. 와, 드슬 가야죠. 근데 이렇게 해서 저도 드디어 전변을 하나 갖고 갑니다. 원래 법사 변신을 갖고 갈라 하다가 다 캐릭을 키우고 그러다 보니까 전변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했는데 이렇게 뜹니다. 와, 방어 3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23년 지금 제가 목표를 잡아놓은 게 있는데, 지금 제가 사신 캐릭이랑 지금 법사 캐릭을 이제 두 캐릭을 다른 계정으로 키우고 있지만은, 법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88레벨, 88레벨이 목표입니다. 가능은 할 것 같아요. 충분히 88렙이 목표긴 한데 지금 어차피 아직 합성 경험치 합산도 아직 남았고 그러다 보니까 87렙까지는 무난하게 가고 88렙도 뭐 그렇게 힘들지 않게 갈 것 같아요. 그러고 리셀을 한 3개 정도 할 생각이고 스펙업을 좀 많이 할 것 같아요. 그러고 컬렉이 지금 4%인데 올해 15% 정도까지는 올릴 생각입니다. 어쨌든 기분 좋네요. 아, 저도 드슬 드디어 하나 뽑았습니다. 어쨌든 제 다른 계정도 이제 전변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른 계정도 빨리 준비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고, 형님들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드슬 뽑았습니다. 어쨌든 형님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